네, 수능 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연습 8강 exercise 9번부터 10번 이거 장문 독해 한번 볼게요. People are natural people. 다시 human are natural people watcher. 인간은요 천성이 관찰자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 인간은 천성이 관찰자다. 이거 watcher 들어가니까 좀 시각적인 거다라고 보면 되고 이 관찰자라는 거 잘 집중해야 돼요. 그리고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시간 동안 we look at faces and eye. 우리는 본대요. 얼굴과 눈을 본대요. 됐죠? 관찰할 때 그러니까 얼굴이랑 눈을 본다는 거야. The focus of another person's gaze. 다른 사람의 시선의 집중은 까지가 주어야. Is a very powerful signal. 매우 강력한 신호래요. For us 의미상 주어 나오니까 우리가 to look in the same direction. 우리가 같은 방향을 보는 강력한 신호다. 그래서 2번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누군가 들어와. 그러면 선생님이 그 학생을 보겠죠. 수업 도중에 누군가가 들어오면 그 학생을 봐요. 그럼 똑같이 쌤이 시선이 그 학생한테 가니까 단체로 그 학생을 이제 똑같이 쳐다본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강력한 시그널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 Magic Jason, 아, 다시 존슨이네요. Johnson was a great basketball player. 존슨은 위대한 농구 선수다. Because he used no look pass. 왜냐하면 그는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봅시다. No look pass를 사용하기 때문이다. No look pass에 대한 설명이고 he could pass the ball. 그는 패스할 수 있어, 공을. To the teammate. 그의 팀원한테 공을 패스할 수 있대요. Without taking his eyes off. 그의 시선을 떼지 않고 his opponent. 그의 상대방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은 채로 그의 팀원한테 공을 패스할 수 있어요. 됐죠? He could control. 그는 통제할 수 있어. His gaze. 그의 시선을 통제할 수 있어. To hold. 뭐 하기 위해서? To hold the other player's attention. 다른 선수의 시선 또는 주의를 잡기 위해서. 그리고 not betray. 그리고 드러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With his eyes. 그의 eye로 하여금, 그의 눈으로 하여금 where he was looking to pass. 다시 where he was about to pass네요. 그가 어디로 패스하는지 드러내지 하기 않기 위해서네요. 그가 어디로 패스하는지 그의 눈을 드러내게 하지 않기 위해서 그는 통제한대요. 됐죠?
그래서 이거죠. 결론적으로 그가 이 농구 선수가 무슨 공을 패스할 때 눈을 그쪽 시선을 보나 봐. 패스하고 싶은 상대방을 보나 봐요. 그래서 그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디로 패스하겠다라고 드러내는 거야. 근데 그것을 이제 그 시선을 이 선수는요, 컨트롤하는 거야. 통제를 한다는 거야. More impressive, 더 인상적인. 그래서 여기 도치 왔으니까 더 인상적인 것은 was his ability, 그의 능력이었어. 어떤 ability냐면 to look towards one teammates. 한 명의 팀원을 쳐다보는 거예요. 쳐다보는 능력. 그리고 나서 pass to the completely different person. 완전히 다른 사람한테 패스하는 거야. 이게 결론적으로 위에 나온 no look pass죠. No look pass. 됐죠? Our difficulty in ignoring the gaze of other person까지가 주어야. 다른 사람의 시선을 무시하는 어려움은 여기까지가 주어야. 보여진다. What an important component of human social interaction it is. 인간 사회적 상호작용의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보여준다. 됐죠? 그래서 인간이 사회적 상호작용을 할 때 결론적으로 우리가 시각적 정보를 사용한다는 거야. They say, 그들은 말해, that 이하를, that the eyes are window to the soul. 눈이요 창문이래요. To the soul, 영혼의 창문이래요. 됐죠? I don't know about the soul. 나는 영혼에 대해서 몰라요. 그리고 그렇지만 eyes are pretty good. 눈은요 꽤 좋대요. Indicator, 꽤 좋은 표시라는 거야. Of what someone may be thinking. 그 어떠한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지에 대한 꽤 좋은 표시라는 거야. You can observe. 당신은 관찰할 수 있어. This yourself. 이것을 스스로, 당신 스스로 관찰할 수 있어. The next time. 다음에 한번 관찰해 보라는 거야. You are standing in the line. 당신은요, 줄에 서 있어. At the supermarket checkout. 그냥 마트라고 봅시다. 마트 계산대에 줄에 서 있을 때, 당신 스스로 한번 관찰해 볼 수 있어. 됐죠? Just watch. 그저 한번 봐봐라. 명령문이에요. The rich exchange of glances. Glance네요. Glance between people. 사람들 사이에서 풍부한 눈빛 교환을 한번 봐봐라 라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계산대 갈 때 사람들이 서로 눈치 보죠. 어떤 줄이 더 짧은지. 그래서 그걸 한번 어느 계산대로 갈지 한번 찾는 이 풍부한 눈빛 교환이라는 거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도 서로 막 보다가 쳐다보다가 가장 사람 없는 줄로 가죠. 그래서 이걸 한번 봐보라는 거고. It is remarkable that was often so unaware of how important the language of the eyes is. 눈의 언어가요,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것은 아, 다시 눈의 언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것은 자주 놀랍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죠. 눈의 언어, 쌤이 방금 말했죠. 서로 눈치 보는 거, 이런 거, 서로 시각을 확인하는 거, 그리고 또 패스할 때 패스할 방향을 먼저 찾아보는 거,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모르는 거, 인지 못하는 것은 엄청 놀랍다라는 거예요. This is one reason. 이것은 하나의 이유다. 어떤 이유냐면 why it is so uncomfortable to have conversation with someone who is wearing sunglasses. 선글라스를 낀 사람과 대화를 갖는 것이 엄청 불편하다는 하나의 이유이다. 됐죠? 왜냐면 선글라스 쓴 사람은 눈이 안 보이니까. 됐죠? We cannot monitor. 우리는 관찰할 수 없어. Where they are looking. 그들이 어디를 보는지 관찰할 수 없어요. 그 다음 police officer. 경찰관은요. Wear mirrored sunglasses. 거울로 된 선글라스를 낀대요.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이니까 to intimidate, 겁주기 위해서 쓴대요. 용의자를 for this very reason. 이거 for this very reason 그냥 이러한 이유 때문에 라고 해석하면 충분히 유연하게 해석할 수 있으니까 이 파트 그냥 통째로 이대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 너무 이거에 시간 끌리지 말고. 됐죠? 오케이. 그래서 이건 기본적으로 그냥 시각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내용이니까 위에서부터 천천히 읽어보면서 학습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